10억이었던 분당가파트 1년 만에 신고가 속출하더니 강남보다 더 올라 최근에 나온 성남시 부동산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요즘 성남 어떻게 보세요? 불과 한달 전보다 호가가 2~3억 오른 단지가 많아서 불안하시나요? 사실 성남시 많이 올랐습니다. 심지어 뉴스에서도 성남시보다 한 템포 빠른 흐름을 보이는 서울 송파구가 최고로 올랐다고 대서특필하고 있는 상황이라 과연 내가 이번 생에 성남에서 집을 살순 있겠나? 하는 초조함을 느끼시는 것도 공감이 가지만 저는 선생님께서 현장 상황 적극적으로 체크하시면서 냉정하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성남의 거래량에서 뭔가 이상한 흐름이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번에는 성남 집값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성남시 집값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 가격은 어떻게 될지 아시게 됩니다. 저의 이야기 참고하셔서 좋은 판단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사실 이번에 성남 집값이 하락할 수도 있고, 이야기 되는 것보다 덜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성남의 수요가 분산되는 흐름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예를 성남의 전세 시장에서 볼수 있는데, 공급 없다고 전세 가격 폭등할 거란 이야기 많이 돌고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르진 않습니다. 왜냐면 전세 수요자가 매매 수요로 넘어가고, 좀더 저렴한 용인으로 수원으로 넘어가기 때문인데요. 성남에서 전세 살던 분이 저렴한 용인 수지나 구성격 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보이고, 멀리는 동탄까지도 이사가시고 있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신혼부부는 구미동 무지개 아파트 전세 살다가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서 길 하나 건너에 가성비 좋은 죽전동으로 평수 넓혀서 갔다고 하는 것도 보면 우려와는 다르게 환율 취소 뜻이 집값이 오르진 않겠다 생각도 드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성남시 집값은 여전히 움직이기 때문인데, 2022년 11월 준공된 948세대 이편한세상 금빛 그랑매종 4단지 전용 84 12월 2일에 403동 16층 물건이 10억 5천에 신고가 찍어 쓴 거래 보고 계약 취소나 나오... 올 거다 지켜보라고 했지만 계약 취소는 커녕 실제 현장에서는 문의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오를 것 같은 초조함에 성남시 지켜보시고 있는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조목조목 물어보시는 건데요. 더 불안해지는 건 호가가 여전히 꿋꿋하기 때문이지 않나 싶습니다. 게다가 신고가 찍고 문의가 빗발치는 이 편한 세상 금빛그랑 매종 때문인지 성남시의 흐름이 눈에 더 들어오는데요. KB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성남시도 여전히 상승하는 추세로 나오고 전주 대비 0.32% 상승한 것이 확인됩니다. 상승률은 여전하죠. 전세 지수도 보시면 전주 대비 0.284% 올랐는데요. 성남시는 전세지수가 매매지수보다 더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뭘 보여주는 걸까요? 이에 더해서 성남시의 매매 물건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가 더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래서인지 요즘 성남시에서 살다가 용인이나 수원으로 집을 사서 넘어가는 분들 이야기 들려오는데요. 직장과 거리가 나쁘지 않다고 하시지만 다시 성남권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지 걱정되는데 솔직히 웬만하면 이런 선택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왜냐면 성남은 서울권이라 사놓고 기다리면 돈벌 거라. 하는 시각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곤 하지만 성남시는 교육은 물론 자체 생활 인프라도 좋고 강남권 일자리와 접근성도 좋은 편이고 성남 안에 대규모 일자리인 판교도 있어서 집값 오를 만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성남시를 접근하신다면 수익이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게다가 이 단지도 보시면 2013년 6월 입주한 142세대 규모 단지 판교 푸르지오 월드마크 전용 127 거래 내역을 보시면 12월 2일에 20층 물건이 29억 5천에 10월 15일에 18층 물건이 28억 5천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여기 가격은 어떠신가요? 안타깝지만 이 단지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단지들이 성남시 안에 여전히 많고 늘어나고도 있다는 점인데요. 집값이 너무 비싸니까 여기도 전월세 찾는 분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성남에 집을 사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도대체 왜 집을 사는 걸까요? 제가 보기엔 원인 중에 하나가 수도권에서 투자할 곳이 별로 없다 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이렇게 매수 심리가 꿋꿋해서 저희는 지금 성남 부동산... 유심히 보시라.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리고 내년 초부터 정말 심각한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선생님께서는 이 부분 어떻게 보세요? 사실 저희는 이런 내용들을 무시하고 무작정 기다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번 텀이 지나면 성남은 더 올라서 내집 마련 쉽지 않을 것 같다. 차라리 마음 편하게 전세로 들어가셔서 최소한 20년 이상 꿋꿋하게 돈을 모으시고 은퇴하신 후 돈에 맞춰서 보시기에 가성비 좋은 곳으로 이사하셔서 마음 편하게 돈 쓰시고 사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자기 집에서 사는 사람 집값 오르는데 내 전세가 얼마 오를까? 집주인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가슴 졸이고 있는 것도 버티기 힘듭니다. 왜냐면 성남은 한번 오르면 1억, 2억씩 오르니까요. 사실 이게 현실이 될것 같아서 저희는 선생님께서 성남에 관심이 있는 단지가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희 말에 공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성남시 안에 이 단지도 꼭 체크해 보십시오. 그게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3초만 내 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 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 주시면 마청풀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금매 물건 정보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풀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2019년 5월 입주한 수정구 창곡동의 위례포레스트 사랑으로 부영을 보시면 12월 3일에 전용 85, 구층 물건이 18억 2천에 신고가 계약이 되었습니다. 10월 17일에는 5812동 11층 물건이 18억 500의 도장을 찍었는데요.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오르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사실 가격도 중요하지만 대책 발표 후 잠잠했었지만 다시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점 놓치시면 안 됩니다. 10, 15 대책 발표하면서 토허제의 규제지역으로 묶여서 대출 금액도 많이 줄어서 성남시 아파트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했지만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더니 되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팩트인데 좀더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강남구 서초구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윗동네는 보란 듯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성남이라고 싸게 내놓을 집주인이 나올까요? 나온다고 해도 팔아서 어디로 갈까요? 서울 안에 인기 단지나 상급지로 가려고 할 텐데 이런 곳들은 더 올라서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도세가 약해질 확률은 낮다고 봐서 여기 위례 포레스트 사랑으로 부영 잡으실 분은 지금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12월 1일에 2층 물건이 새어 고천에 거래가 나왔는데요. 전세가는 편차가 큽니다. 하지만 중심축은 상승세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이번 이사철 때더 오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전세 매물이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등록된 물건은 15개 정도긴 합니다. 만이 동네 전체적으로 전세 물건 비율이 너무 적고 숫자는 적지만 가격대가 8억 넘는 물건들이 많아서 가격이 더 오를 것 같습니다. 지금 매물도 적고 가격도 거래가 보다 높은 상황인데 이 단지 전세가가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수능이 끝나서 강남의 학군지부터 전세 극성수기를 맞이할 예정인데 겨울방학 시즌에 얼마나 오를지 가늠이 안됩니다. 강남구가 큰 폭으로 오르면 시간차를 두고 성남도 결국 에 오르니까 이번에 성남시에서 전세 구할 생각하시고 계신 분이라면 서두르시길 바라겠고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니 이 단지 매매 물건도 부족한 편인데요. 평균 호가는 최근 거래가 보다 많이 높아서 개인적으로 당분간은 최고가 거래가 나오긴 힘들 것도 같습니다. 그래도 평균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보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내년부터 떨어질 거라고요? 5억은 떨어져야 맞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성남의 경우도 규제가 있습니다. 이번에 토어제에 묶여 있어서 실거주를 해야 하고요. 규제 지역으로 묶여서 대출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말은 투자금이 제법 필요니다 하다는 말인데요. 솔직히 이래서 전세가 더 마음에 들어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크게 오르지 않는다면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말이죠. 그래도 저희는 성남 들어가실 수 있는 분은 지금 놓치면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현장의 이야기들과 심리를 종합해 보면 개인적으로 계속 오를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거시적인 흐름, 통화량, 인플레이션, 환율, 주택 공급까지 자산이 상승할 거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성남 아파트가 감당이 되신다면 전세보다는 매매를 더 추천을 드리고 특히나 인기 단지나 신축 단지 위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립니다 참고로 두개 단지 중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전세가가 얼마나 빨리 상승하고 전세 물건이 얼마나 빠르게 소진되는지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경기도 성남시 아파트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